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시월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식 현대 올뉴투싼 디젤 이 점 영 이륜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. 레드 색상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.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앞좌석, 뒷좌석 실내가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블랙박스랑 버튼 시동 스마트키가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은 없는데 내비게이션 신품으로 장착하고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하는데 한 사십만 원 정도? 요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, 운전석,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 기본적인 건 다 장착이 돼 있네요. 미끄럼 방지 뭐 이런 건 있고, 네, 전동접이 미러. 네, 차가 굉장히 깨끗합니다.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로 되어 있고요. 블랙박스는 투 채널로 되어 있고 타이어는 거의 새 것처럼 보이고요. 휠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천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